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월요일 인사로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요 자라에서 스웨이드 부츠를 또 지난주에 새로 샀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 영상은 부츠 일주일 스타일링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부츠 스타일링 영상 첫 번째 착장은 제가 도쿄 여행 가서 샀었던 제가 참 좋아하는 화이트 셔츠 원피스에다가 요 자라 부츠를, 버클 디테일이 멋스러운 부츠를 매치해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즘 요런 터프하고 투박한 스타일의 부츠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부츠만 보면 오토바이를 타야 될 것 같고 아니면 목장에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투박한 느낌의 부츠지만, 부츠의 투박한 무드와는 또 반대로 위에 같이 입는 옷은 좀 귀엽게 아니면 조금 여성스럽게 원피스라든지 하늘거리는 소재의 스커트 같은 걸 같이 매치해서 좀 다른 느낌의 옷을 입어가지고 이 부츠로 중심을 딱 잡아주는 것 같은 그런 스타일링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옷 스타일이 좀 여성스러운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집에 있는 옷 중에 원피스를 한번 골라가지고 입어봤습니다. 셔츠 원피스에 좀 오버사이즈 핏이 넉넉한 더플 코트를 이렇게 입어봤는데, 여기 밑에 사실 그냥 스타킹 신고 로퍼나 아니면 구두, 운동화 같은 거 신어도 되지만 확실히 존재감이 딱 있는 스웨이드 부츠를 신으니까 되게 멋쟁이스럽고, 요즘 패셔니스타라는 말 쓰면 옛날 사람이라고 <laughs> 그러던데 어쨌든 저도 옛날 사람이니까요. 패셔니스타 같은 느낌도 나고 아주 멋쟁이스럽고 마음에 들어요. 동대문 액세서리 쇼핑몰 구경 갔다가 사왔던, 뉴뉴에서 사왔던 요 초록색 모자를 오늘 코트랑 원피스 위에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 모자나 옷 그리고 부츠를 따로 두고 보면 각기 다른 느낌이고 잘 안 어울릴 것 같은 아이템들이지만 또 이렇게 같이 입으니까 의외로 잘 어울리고 자연스럽게 좀 멋스러운 옷을 잘 입는 티가 은근히 나는 이런 착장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부츠 스타일링 첫 번째 룩은 이렇게 모자에 화이트 셔츠 원피스에다가 터프터프한 부츠를 매치해서 은근한 믹스 매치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첫 번째 착장 입어봤습니다. 부츠 스타일링 두 번째 룩은 제가 여름에 애프터먼데이에서 사서 레이어드템으로 너무너무 잘 활용하면서 입고 있는 파란색 sleeveless 원피스를 부츠에 매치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핏이 이렇게 은근 널널하긴 하지만 뭔가 실루엣이 투박한 부츠의 소재감과 뭔가 이렇게 하늘하늘거리는 얇은 면 소재의 원피스가 소재감이라든지 느낌이 대비돼가지고 또 요것도 멋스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스웨이드 부츠 특유의 이런 소재감과 컬러 그리고 빈티지한 느낌이 지금 제가 입은 블루 그리고 브라운, 또 제가 좋아하는 카키, 그레이 이런 컬러들과 조합이 잘 어울리고 예쁘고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이 부츠 똑같은 디자인 블랙 컬러를 사고 싶었는데 매장에서 신어보니까 생각보다 약간 광택 있는 블랙 컬러 부츠가 이미지가 생각보다 더 세 보여가지고 부츠 자체는 예쁜데 제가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느낌? 그래서 브라운 스웨이드 부츠로 바꿔서 주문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저한테는 이 스웨이드 브라운 컬러가 제가 입는 옷하고 궁합이 훨씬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오늘 요렇게 제가 힙하고 싶어서 <laughs> 사본 엠지 스타일 비니에다가 이렇게 원피스 그리고 부츠를 매치하니까 정말 딱 제가 이 부츠를 사면 신고 싶었던 그런 분위기의 스타일이라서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부츠 스타일링 두 번째 룩은 빈티지하고 소녀소녀한 느낌, 영국의 빈티지 숍에서 알바할 것 같은 그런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부츠 코디 세 번째 룩은 체크 클래식 빈티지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 마음대로 체크 클래식 빈티지 스타일이라고 이름 붙여봤는데요. 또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부츠를 스타일링 해볼까 싶어가지고 핀터레스트에서 리서치한 이미지 중에 체크 패턴의 주름 스커트를 이렇게 버클 부츠나 웨스턴 부츠에 매치해가지고 클래식한 느낌으로 매치해서 입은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스크랩한 이미지 중에도 이렇게 체크 스커트 매치한 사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있는 옷 중에 가장 주름 체크 스커트와 비슷한 느낌의 빈티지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스커트도 저 온라인숍 빈티지원이라는 온라인숍에서 이천 원, 삼천 원 정도에 샀던 스커트인데, 보시면 스커트에 이렇게 스티치가 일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빈티지 스커트지만 굉장히 나름 퀄리티도 좋고 또 길이도 지금 딱 마침 기장이 기가 막히게 딱 맞아가지고 제가 자신 없는 종아리 라인도 크게 드러나지 않으면서 찰랑찰랑하니까 다리가 커버되면서 또 날씬해 보여가지고 핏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빈티지 스커트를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요런 체크 자켓 자체가 굉장히 좀 할아버지 자켓 같기도 하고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정장 위에 입어도 되지만 청바지에 입어도 예쁘고 또 오늘 제가 입은 것처럼 부츠에 스커트나 원피스를 매치해도 잘 어울려가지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재킷 하나 장만해야겠다 싶으면 저는 요런 좀 똑 떨어지는 허리가 들어가지 않은 박시한 핏의 체크 자켓 하나쯤 장만하시는 거 저는 꼭 추천 추천 드리고요. 오늘 룩이 특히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라 부츠 무리해서 산 보람이 있다, 이 정도면 뽕 뽑겠다 싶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세 번째 룩은 이렇게 스커트랑 체크 자켓에다가 또 비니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번째 부츠 코디 룩은 편안하게 좀 캐주얼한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부츠를 신는다고 하면 굽도 높고 또 다리 라인도 쭉 뻗어가지고 길쭉하고 도시도시한 세련된 여성, 도시 여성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는데 요즘 부츠 스타일은 이렇게 좀 편안하고 믹스 매치해서 입는 이런 스타일이 젊어 보이고 힙해 보이고 느낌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에잇세컨즈에서 사서 제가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청 진 소재 롱 스커트에다가 요거는 작년 이맘때 자라에서 샀던 bomber 재킷을 이렇게 검은색 벨벳 후드를 레이어드 해가지고 따뜻하면서도 편하면서도 부츠와 믹스 매치 해가지고 약간의 멋도 있는 이런 스타일로 한번 오늘 입어봤습니다. 그냥 단발머리도 어울리지만 이렇게 또 귀여운 야구 모자를 쓰면 스타일이 좀 더 유니크하고 멋스러워지지 않나요? 같은 옷도 신발이라든지 모자로 한 끗 차이로 좀 더 세련돼지는 그런 느낌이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어떤 룩이든 모자를 꼭 한 번씩 써보는데 아기천사 모자의 네이비 컬러가 그레이 컬러의 bomber 재킷과 요 청치마랑 색깔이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한번 모자 쓴 모습도 보여드려봤어요.
사실 요 부츠라는 아이템 자체가 좀 멋쟁이 신발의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매일 신기에는 뭔가 부담이 되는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캐주얼하게 편안한 스타일로 매치를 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좀 더 부담 없이 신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번째 부츠 스타일링은 이렇게 캐주얼하게 편안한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츠 스타일링 컨텐츠 다섯 번째 룩은 이렇게 청바지를 부츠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바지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사실 키가 백육십오 이상은 돼야 이렇게 부츠에 바지를 넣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데, 다리가 짧지만 그리고 종아리도 튼실하지만 그래도 바지를 넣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부츠가 좀 짤뚱한 미디 기장의 부츠고, 그리고 이렇게 종아리에 여유가 좀 있는 핏의 부츠라 가지고 키가 작은 저도 이렇게 부츠에다가 바지를 넣어서 입어봤는데 그렇게 너무 짧아 보이지는 않죠. 나름 다리의 핏이 너무 강조되지 않게 바지를 좀 진한 컬러의 청바지를 입어봤고, 아우터도 살짝 상체를 가리는 코트로 한번 이렇게 부담 없이 부츠에 바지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스타일링 컨텐츠 찍을 때 항상 치트키로 한 번은 꼭 쓰는 베레모도 오늘 써봤는데요. 베레모에 이렇게 코트 그리고 부츠를 신으니까 오늘도 또 파리지앵 느낌 나나요? <laughs> 코트 안쪽에는 에이치앤엠에서 사서 너무 잘 입고 있는 요 컬러가 아주 무난해가지고 여기저기 받쳐 입어도 잘 어울리는 목폴라 니트에다가 요거는 유니클로에서 샀던 청바지인데 요것도 십 년 넘은 청바지예요. 예, 원래 좀 약간 살 때는 헐렁헐렁 했었던 것 같은데 점점 작아지고 있는, 요즘은 잘 안 입게 되는 슬림핏의 청바지인데 부츠에 넣어 입기는 아래쪽으로 갈수록 슬림해지는 요 청바지가 구겨서 넣기 편해가지고 오랜만에 꺼내서 바지를 입어봤습니다. 사실 바지 안에는 요렇게 튀어나오지 말라고 양말로 바지를 요렇게 싸매가지고 쏙 부츠에 신으니까 안 튀어나오고 너무 부츠 안쪽이 답답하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청바지 입어봤고, 그냥 목폴라 니트에 청바지 입기는 어쩐지 밋밋한 것 같아서 제가 여름에 샀던 애프터먼데이 블라우스, 체크 블라우스를 입어봤는데 베레모랑 부츠랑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부츠에 바지를 구겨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코디해서 입어봤습니다. 부츠 코디 여섯 번째 룩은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여섯 번째 스타일은 또 어떤 옷에 부츠를 신어볼까 고민하다가 제가 앞에 다섯 가지 룩과는 좀 다르면서도 평소에 제일 좋아하고 잘 입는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어요. 사실 선글라스는 괜히 유튜브 찍으니까 멋내려고 한번 원브릴리언트에서 새로 산 선글라스 괜히 한번 써봤고요. 모자는 지난주에 동대문 평화시장에 비니 보러 갔다가 네모가 이렇게 귀를 덮는 이런 스타일 공반 모자 같은 거 있으면 사달라고 해서 네모 주려고 샀던 팔천 원짜리 이렇게 귀여운 모자인데 요즘 날씨가 별로 안 추워가지고 네모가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오늘 착장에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것도 괜히 한번 써봤습니다. 귀여운 군밤 모자 쓰니까 겨울에 뭔가 따뜻하면서도 귀엽고 그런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우터 안에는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워크웨어 자켓 느낌이 나는 이 반팔 셔츠는 작년 유니클로 U 컬렉션 여름에 나왔던, 작년 여름에 나왔던 유니클로 U 컬렉션 재킷이고요. 안에 같이 입은 셔츠 원피스는 애프터먼데이에서 몇 년 전에 사서 사계절 여기저기에 매치해서 잘 입고 있는 뚜루마뚜루 아이템 셔츠 원피스를 이렇게 안에 마치 스커트처럼 한번 입어봤습니다. 앞에 입은 옷들보다는 어쩌면 좀 심심할 수도 있겠지만 편하면서 제 스타일인 것 같은 그런 룩으로 한번 오늘은 또 열심히 고민해서 있는 옷으로 부츠에다가 옷을 입어봤습니다. 네, 이번 주 영상은 지난주에 새로 산 자라 부츠 스타일링 컨텐츠로 꾸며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번에도 제가 갖고 있는 항상 입는 옷들로 그래도 다양한 룩 스타일링 보여드리려고 노력해봤는데요. 영상을 보는 재미와 함께 스타일링 영감이나 아이디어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한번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도 영상 준비해서 또 주말에 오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